혹시 화석의 기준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화석의 기준은 16학번부터입니다.
16학번부터요?
예.
혹시 화석의 기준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화석의 기준은 그 화석의 재질을 보아.
결론적으로 몇 학번이 화석이라 생각하세요?
그래도 10학번부터 화석 아니에요?
기준이 뭐라 생각하세요?
앞에가 1학번으로 시작하면 화석 아닐까요?
화석의 기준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18학번 아래면 화석이라고 다들 생각하지 않을까요?
감사합니다.
네.
혹시 화석의 기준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저는 일단 앞자리가 1이면 화석인 것 같아요.
아, 본인이 20학번이셔가지고.
네.
아.
저 위로 다 돌덩어리.
혹시 아니신가요?
네, 그 학년은 중요하지 않아요.
아무튼 1학번부터. 감사합니다.
기준.
화석의 기준이요?
저는 뭐 화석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모두가 더불어 가는